뉴스 브리핑 진행에 앞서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영장 불응하여 미국의 네이비씰이 움직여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한다는 내용은 극우 유튜버들이 자극적이고 가짜뉴스로 퍼뜨리는 단골 멘트로 사용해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며 극우 유튜버에 빠져있는 분들 참으로 화가 나시죠. 무지성으로 현재까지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는 사람들이 저런 식의 거짓 멘트를 보고 그걸 마치 사실마냥 받아들이는 당신네들의 현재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진짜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삼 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즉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에 나섰는데요. 당시 대통령 경호처는 이를 저지하려 했지만 군과 경찰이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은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 공수처는 윤 대통령을 내란 수고의 혐의로 수사 중인 상황입니다. 사건 당일 상황을 살펴보면 대통령 관저 외곽 경호를 담당하는 수도방위사령부 소속 오십오 경비단과 서울경찰청 소속 이백이 경비단이 공수처의 요청에 별다른 저항 없이 철문을 개방했다고 전해집니다. 원래 오십오 경비단은 경호처의 지휘를 받아 외곽 경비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는데요. 경호처가 추가 지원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경비단 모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공수처 수사관들이 첫 번째 저지선을 통과한 이후에도 경호처는 추가 저지선을 형성했지만 결국 이를 뚫고 수사관들이 관저 문 앞까지 도달하게 됐습니다. 당시 경호처와 수사관들 간의 대치가 오 시간 넘게 이어졌고 그 결과 공수처는 체포영장 집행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공수처 내부에서는 당장 재집행에 나서기보다는 후속 조치를 차분히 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번 상황에서 군과 경찰이 경호처의 요청에 소극적으로 대응한 부분에 대한 논란이 커질 전망입니다. 또한 경찰 출신으로 이루어진 전국경찰직장협의회에서는 경찰 특공대를 총동원해서 투입하더라도 법을 집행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수사 진행 상황과 관련 기관 간의 협조 여부에 대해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수처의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시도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전략티비였습니다.